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 삼십 더블유비에스 초대석의 유관일입니다. 오늘은 성마가연합감리교회 제오 대 담임 목사님으로 부임하신 김미혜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목회 사역으로 바쁘신데 귀한 시간에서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불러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네. 뭐 저희 방송은 처음 나오셨는데 우선 먼저 우리 시청자들과 동포들께 좀 축복의 인사 말씀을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이민 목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왔는데 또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께도 주님의 평안을 전하며 이 시간 반가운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뭐 그동안에 성마가연합감리교회 어, 이쪽에서 여러 가지로 많은 이제 그 활동도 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어, 목, 목회자님 잠깐 비셔서 이제 또 누가 오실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 이렇게 여자 목사님이 오셨다는 것이 좀 의외다 하는 분도 있습니다. 뭐 미국 사회에서 그게 성을 구분하는 건 좀 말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또 그런 느낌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좀 오신 지 얼마 안 됐지만은 그, 어, 부임하신 소감이 좀 어떻습니까? 해보시니까.
네, 많은 분들이 여성 목사를 담임 목사로 맞이한다는 것이 어떨 것인가 참 걱정도 하시고 또 많은 기도를 하시며 저를 맞아주셨는데요. 아, 한 달여 지나는 동안에 저희들이 서로를 알아가는 이 시간에 벌써 한 달 만에 아, 교회 분위기도 따뜻해지고 또 모성적인 그런 목회가 아, 나쁘지 않다. 교회도 깨끗해지고 서로서로 아, 따뜻한 그런 교회 분위기가 되었다는 그런 말을 듣습니다. 아마도 여성 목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아, 유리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뭐 우리나라가 좀 가부장적인 사회였지 않습니까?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어, 쉽게 말하면 이제 여성 목회자가 왔을 적에 뭐 안수할 적에 남자들이 이제 무릎 꿇고 할 적에 그런 거 상상하기도 하고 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는 또, 어, 많이 세월이 바뀌어서 이제 여성 목회라는 게 이제는 뭐 제네랄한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히려 더 좋은 점이 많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근데 뭐 여성 남성 뭐 그걸 하는 걸 보다도 목사님 오셔가지고 목사님들마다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그 담임을 하시게 되면은 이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 갈 것인지 나름대로의 목회 철학이나 목회 방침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 목사님 목회 비전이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제가 아, 전도사 시절부터 아, 또 개척교회를 섬기는 가운데 아, 정말 바쁘고 분주한 이민 목회를 저도 열심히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가 성장하게 됐고요. 근데 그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해주신 부분이 있었습니다. 일의 성취는 많이 했을지라도 한 영혼, 영혼을 돌보는 일에 제가 얼마나 관심을 갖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시각으로 한 교우 교우를 대했는가, 그런 강한 말씀으로 어, 저를 질책하셨다고 할까요? 그런 시간을 지난 적이 있었습니다. 조용히 하나님 앞에 머무르며 제가 그 당시에 어, 헌신을 한 것은 한 영혼을 섬기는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주님보다 앞서가지 않으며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들의 영혼의 동반자로서 섬기고 또 한 사람이 끝까지 이 신앙의 여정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그런 헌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성 목회가 저의 주요 목회 방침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강한 설교자로서 능력 있는 설교를 통해 교회를 부흥시키겠다 하는 그런 비전을 갖기보다는 우리 성마가 연합 감리교회에 가지고 있는 특징을 살려서 작은 교회로서 서로를 감싸고 또 누구든지 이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자들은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리고 돌봄을 받고 하는 그런 아, 그리스도의 사랑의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가고 싶은 그런 비전이 있습니다.
네. 뭐 주님께서도 오셨을 적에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러 오신 것처럼 목사님도 이제 섬기는 목회, 또 특히 뭐 치중한다 하면 이제 영성 목회라고 이제 우리가 어, 들으면 되겠네요. 어, 목사님의 비전이 이제 뭐 어, 널리 또 퍼져서 이 어, 이곳 지역뿐만 아니라 많은 곳으로 그 정말 그 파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로 발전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그동안 부목사님으로 많은 또 활동을 하시고 사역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부목사님하고 이제 담임 목사님하고 같은 목사님이지만은 그 업무나 또 특별히 하실 내용이 많지 않습니까? 좀 어떻습니까? 그 좀 구별이 된다면요.
네, 어, 부목사의 경우에 있어서는 어, 제게 주로 맡겨진 사역에 집중하고 또 team ministry 이렇게 동역의 목회이기 때문에 아, 함께 이렇게 아, 밸런스를 맞춰가는 게 중요했다면은 아, 제가 담임 목사로 부임해서 이제 한 달여 지났는데요. 아, 모든 것을 이 담임 목사가 다 세세한 곳까지 다 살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물론 새벽 기도에 여섯 번, 또 수요 예배, 주일 예배, 사실 설교를 부목사로서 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저로서는 한 주가 설교 준비와 기도와 묵상으로 현재 많은 시간이 할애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심방과 돌봄의 사역은 제가 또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담임 목회라는 것은 우리 온 교회를 치리하는 그런 책임감이 부목사일 경우하고는 너무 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옆에서 아, 기도해 주시겠다, 또 이런 부분을 우려하셔서 저에게 잘 아, 체력 관리며 또 이런 기도 생활을 해야 될 거다, 그런 말씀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부임하셨지만 아직 취임 예배는 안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담임 목사님으로 이제 물론 하지만 이제 취임하시면서 또 많은 분들 축하를 받으면서 또 책임을 같이 가는, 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취임 예배는 언제 하는지 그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죠.
네. 아, 지금 취임 예배 계획은 팔월 십팔일 주일날입니다. 오후 다섯 시에 성마가연합감리교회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축하해 주시고요. 또 이 지역에 한 여성 목사가 세워지고 또 훌륭하게 목회를 하고 자라갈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취임 예배 때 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지고 참석해 주실 줄 믿고요. 어, 뭐 그때부터가 아니지만 이미 시작됐지만 정말 이 지역의 복음의 파수꾼의 역할을 어, 당당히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로 발전될 것을 또 바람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목사님께서는 그 모든 분들이 이제 뭐 그 목회자 되는 과정이 이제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특별히 뭐 병을 얻은 경우도 있고 또 이제 모태 어, 쭉 내려온 신앙을 하는데 어떻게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되셨는지 그 동기나 그 과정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아, 저는 한국에서 사 대째 장로교 집안에서 태어났고요. 아, 저희 외가 쪽이나 친가 쪽이나 그런 기독교 신앙생활을 하던 곳에서 아, 태어났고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아, 그렇지만 아, 제가 미국으로 이민을 와서 아, 예수 그리스도를 아, 개인적으로 만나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그 체험 속에서 제가 저도 모르게 아, 이십팔 년을 제가 하나님만을 향해서 드리는 삶을 살지 못했으니까 앞으로 남아있는 저의 삶은 오로지 주님께만 드리고 싶다, 이런 헌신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아, 제가 목사의 길을 가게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었죠. 그러나 제가 신앙생활을 계속 해오면서 아, 제 안에 그 복음을 전하고 싶은 열정, 전도를 향한 끊임없는 저의 그 발걸음들, 이런 것을 주변에서 보신 저의 멘토 목사님이 계셨는데 저에게 신학교를 가면 어떻겠느냐 그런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두 어린 자녀의 어머니로서 그 길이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평신도로 섬기고 싶다고 계속 기도했는데, 제가 구십사 년도에 한국에 저희 친정 아버님이 몸이 안 좋으셔서 제가 방문을 했을 때에 한 새벽 기도회를 낯선 교회에 찾아가서 기도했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해서 주님께서 내가 너를 사용하리라, 내가 너를 복되게 사용하겠다 하시는 말씀을 들려주셨고, 그 이후로 제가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신학교에 들어갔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이 있어서 끝까지 공부를 마치고 목회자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좀 늦게 이제 시작한 어, 목회자의 길이 아닌가 생각 들어지는데요.
네, 네,
특별히 이렇게 정통, 사대 정통이라면 좀 말이 어폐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좀 믿음의 가정에서 있다가 특별히 그 주님과의 직접적인 만남의 체험이 있었네요.
네,
예. 아무튼 저 앞으로 그 목사님의 그 앞길에 그 주님께서 분명히 동행해 주실 걸 믿어 의심치 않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목사님께서 사역하실 때 보통 사모의 중요성이 굉장히, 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경우가 좀 뒤바뀌었는데, 어, 목사님의 그 부군께서 정말 많은 외조를 해주고 있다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네,
예, 부군의 그 소개, 자랑도 좀 해주시고, 어, 가족 소개도 좀 아울러서 좀 해주시죠.
네, 어, 저는 어, 삼십일 년 결혼 생활을 저희 남편과 아주 행복하게 네. 하고 있는데요. 김명대 권사는 아, 지금 엔지니어입니다. 아, satellite communication 분야에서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으면서 많은 부분 저와 함께 동역을 해오고 있습니다. 아, 저희 남편을 아시는 분들은 외조의 대왕마마다 이렇게 부를 정도로 열심히 외조를 해주고요. 특별히 아이티 부분을 잘 하기 때문에 제가 세미나를 가던 어느 곳을 가던 옆에서 이런 뭐 다 음향과 파워포인트 모든 것을 도와주고 그림자처럼 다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옆에서 항상 기도로 또 도와주고 있고, 저희 남편이 아니었다면 사실 제가 여성으로서 이 목사의 자리에 온다는 것은 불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저희 교회에서도 많은 분들이 저희 남편은 천사라고 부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말없이 섬기는 모습에 저의 사역에 있어서 반 이상은 저희 남편이 그렇게 사역을 했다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자녀로는 아들 부부가 있고요. 또 딸 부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친손주, 외손주 하나씩 있습니다. 그리고 어, 모두가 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저희 아들도 선교에 많은 헌신을 했는데 지금은 어, 평신도로서 열심히 섬기고 있고, 저희 사위는 이제 어, 열린문 교회에서 어, 청소년부 목사로서 바로 지난주에 안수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어, 믿음 안에서 자녀들로부터 또 남편으로부터 어, 기도와 영적인 서포트가 있어서 이제까지 잘 감당해 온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다복하시고 또 이제 그 신앙의 계보를 또 잇는 또 사위도 나오시고, 우리가 보통 이제 궁금해하지 않습니까? 어, 목사님의 부인은 아무 사모 이렇게 부르는데 사부라고 부를 수는 없지만 이렇게 정확하게 김병대 권사님 이렇게 부르면 되는 것으로 알고 있겠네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정말, 어, 앞으로 정말 그 더 모든 사역에 정말 그 최선의 배필을 하나님께서 이미 목사님의 사역을 앞서, 어, 정해주시지 않았나 이런, 어, 감의 생각도 해봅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어, 일반 분들이, 어, 볼 적에 그 감리교는 왜 파송인가? 예, 그리고 이제 일반 청빙에서 이렇게 모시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제 어떤, 어, 일반 많은 분들의 그, 어, 질문에 이렇게 어떻게 파송돼 왔으며 이 과정도 좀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연합감리교회는 잘 아시는 대로 아, 감독과 그리고 캐비넷에 의해서 아, 매년 이월, 삼월, 사월 아, 각 그 연회 안에 교회들의 그 목회자들을 파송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연합감리교회 목사로 헌신할 때에는 감독이 어디로 파송하든지 그곳을 간다 하는 헌신을 하고 목사로 안수를 받습니다. 아, 저의 파송 역시 아, 팔 년 동안의 부목사 생활 이후에 이제 아, 담임으로서 나아갈 시기가 됐다, 이렇게 감독님과 캐비넷에서 결정을 하고 어, 성마가 연합감리교회에 아, 알리고 또 제가 아, 성마가연합감리교회 식구들 임원들과 만나는 시간을 거쳐서 이 파송이 확정이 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조금 이제 그 교파마다 그 목사님을 모시는 여러 가지 방법이 다른데 또 다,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그렇게 일단 결정이 되면은 거기에 순종해야 되는 그런 제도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지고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앞으로 이제 목회를 하시겠지만은 이제 이민 목회 아닙니까? 이제 이민, 어, 생활이 그렇게 쉽진 않은 생활인데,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이민 그 역사가 이민 교회 역사랑 맞물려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목사님께서 보실 적에 그 이민 그 사회가 그 이민, 어, 이 목회 하실 적에 이민 교회 통칭해서 이민 교회가 정말 그동안에 제대로 좀 이민 사회를 좀 선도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이민, 아, 교회의 목회자의 한 사람으로서 아, 이민 교회를 돌아보고 또 저 자신을 아, 깊이 돌아보게 하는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서 목사님이 엘에이 지역에 오셔서 이민 교회에 대해서 쓴소리를 하셨다라는 그 신문 기사도 읽었는데요. 아, 아무래도 이민 교회에 아, 아, 이제까지 참 우리 교회들이 이민사회를 잘 인도했는가라고 돌아보면 여러 부분에 있어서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민 세대들이 힘들고 지치고 많은 분들이 여기서 얼마나 아, 열심히 아, 자녀 교육과 함께 이 가정을 세우려고 애쓰고 있습니까? 그런데 그 한복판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교회가 이런 이민자들의 아픔과 또 여러 가지 지치고 힘든 것들을 보담고 감싸고 그들에게 힘을 주고 믿음으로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데에는 얼마나 잘했는가, 많은 좋은 결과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앞으로 많이 연구하고 또 회복해야 될 부분들이 이 돌봄과 치유와 회복의 사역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 교우님이 저에게 간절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희는 이민자로서 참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와서도 많은 사역이 돌아가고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고 하지만 저희들 쉴 틈이 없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은 많은 일 벌이지 마시고 제발 저희들이 쉴 수 있고 또 말씀만 붙들고 하나님 보고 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런 쉼과 안식의 목회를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분이 있는데 제 가슴에 깊이 남아있습니다. 이민자와 함께 눈물을 흘리고 이민자의 삶 속으로 함께 걸어가고, 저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놀라운 그런 교리적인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그 글들을 쓰신 것이 아닙니다. 아, 성경학자가 말씀했듯이 예수님의 하신 말씀은 시장통 거리에 많은 서민들이 나눈 그 대화를 예수님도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근데 그런 서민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마음을 만지고 함께 울고 함께 감싸 안았던 그 예수님의 목회를 우리 이민교회가 더 힘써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 영혼 구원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 이민 사회의 그 어려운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여러 가지를 같이 만져주고 또 위로해주는 그런 것이 같이 병행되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지는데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이 교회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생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또 이제 어, 대안이 또 교회밖에 없지 않나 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적에 어, 그다음에 뭐, 뭐 세계적으로 많은 그 어, 어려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쓰나미라든지 이런데 그럴 때도 보면 또 역시 교회가 또 일어나서 또 이렇게 많은 직접적인 도움도 있고, 그러니까 어쨌든 그 모든 것이 병행하기 쉽지는 않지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이민 목회에서 또 많은 영혼을 또 구원할 뿐만 아니라 그 여러 가지 치료하는 그 치유 역사도 나, 나타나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목사님 뭐 여러 가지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좀 어려운 얘기라기보다 좀 이거 질문이 좀 어떻게 보면 힘들 수가 있는데요. 이제 많은 믿는 분들도 그렇고 믿지 않는 분들도 그렇고 이제 다원주의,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고 듣는데 뭐 여러 가지 또 다른 어, 종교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지 않냐. 목사님 의견은 좀 어떻습니까?
저는 어, 저의 신앙적인 그 이제까지의 길이 어떻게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라는 이 말씀에 치우침이 없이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고자 아, 제가 개인적인 신앙의 길을 걸어왔고 또 목회에 있어서도 그 한 길만을 바라보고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은 아, 아, 그런 우리 목사들과의 만남에 있어서도 많은 부분에 있어서 아, 교회 안에도 이 다원주의 문화가 들어와 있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아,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유일하게 갈 수 있는 길이라는 그 말씀대로 저는 거기에서만큼은 우리 교회들이 조금도 양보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성경에 답이 있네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예.
예. 그것을 결론 내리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저 목사님, 어, 마지막으로 목사님의 기도 제목에 아까 또 향후 목회 비전 아울러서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어, 저는 이제 성마가 교회의 담임 목사입니다. 어, 제 자신이 어, 설교단 위에 설 때마다 주님, 제가 과연 이 단에 서야 되는 것입니까? 이런 질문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감히 하나님의 어, 말씀을 전하는 종으로서 담임 목회의 길을 가게 되었다는 것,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서만이 가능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성마가 연합감리교회의 담임 목사뿐만이 아니라 성마가 감리교회가 위치해 있는 알링턴 지역을 섬기는 그런 목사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벌써 제가 알링턴 지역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새로 부임한 목사입니다 라고 인사를 했을 때에 그 지역 주민들조차도 가득한 환영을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연합감리교회 목사로서 한 교회의 담임이 되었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연합감리교회의 목사로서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욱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열심히 복음 전파와 기도와 그리고 또 돌봄의 사역을 할 것이고요. 어, 특별히 여성 목사이기 때문에 여성들을 위해서 사랑의 손길을 뻗치고 싶습니다. 이민 생활을 하면서 어디 가서 마음을 털어놓을 것이 없는 많은 여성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후면 이런 분들과 함께 마음의 감기를 앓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을 초청해서 함께 나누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세워가는 그런 일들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지역을 섬기는 목사로서 저에게 맡겨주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다고 여기시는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분, 그 한 분이 누구든 저희에게 보내주시는 분들을 섬기고 그들의 영혼의 동반자로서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복음 전파, 그다음에 기도는 물론 돌봄까지 어떻게 보면 모성애적인 그 어머니 같은 그런 목회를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목사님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에 맞는 그 부흥과 발전이 일어나는 교회가 되기를 또 바람하지 않겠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귀한 말씀, 좋은 말씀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성마가연합감리교회 제오 대 담임 목사님으로 부임하신 김미혜 목사님을 모시고 대담으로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